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뇨와 고혈압이 생기게 하신 이유. 첫째, 하나님의 임재와 구속사역을 깨닫게 하십니다. 둘째, 창조의 비밀과 우리에 대한 사랑과 성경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셋째, 신묘막측한 신들의 전쟁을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넷째, 하나님과의 밀회를 통하여 우주 삼라만상의 기원과 차원이 다른 세상이 있음을 알도록 고혈압이라는 천국 열쇠 구멍을 통하여 볼 수 있게 하시고, 다섯째, 모든 질병과 죄를 도말하기 위하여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리는 사건의 현장을 목도하게 하시며, 그 현장은 바로 우리 심장인 우심방인 골보, 골고다 언덕입니다. 우폐 정맥이 좁아지면서 이완기 혈압이 오르면 엄청난 고통 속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우리가 잘못했을 때 징계하시는 사랑이 매이며 동시에 생명을 구하는 활입니다. 위험에 처했을 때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수축기 혈압이 순간적으로 상승하면서 피를 뿜어내는데 이것이 촌철살인이며 하나님이 생명의 화살입니다. 위기 정도에 따라서 활 촉의 크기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잘못한 것이 없이 핍박받을 때 수축기 혈압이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이상으로 상승됩니다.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 혈압약 안 먹고 기도하면서 좁은 길로 들어가시면 그동안 여러분이 억울하게 누명 써서 흘렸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일곱 번째, 성도 간의 교통이 가능해집니다. 세상을 운행하시는 원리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모든 인류가 하나 되고 평등해지는 비밀 무기입니다.
핵무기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삼 차 전세계 핵전쟁이 고혈압입니다. 모두 천국 잔치에 참여하셔서 하나님께 상급받는 빛의 자녀가 되길 기도합니다. 이사야 말씀 이 장 삼 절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이 하나님 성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 우리 심장 심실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 성전 우리의 심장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이 장 사 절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두 천국 잔치에 참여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심 받기를 기도합니다.